자, 오늘 말씀은 욕심쟁이 시바 그리고 욕쟁이 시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자, 다윗은 이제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도망자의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남도 아니고 이 자식이 아버지를 죽이겠다고 달려드니까 다윗의 신세가 정말 말이 아닙니다. 자, 그토록 처량하고 한심한 피난길에서 다윗은 두 부류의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사람들, 이 사람들은 정말 다윗에게 힘이 되어주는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부하 육백 명을 데리고 와서 하여튼 살든지 죽든지 당신과 함께 하겠습니다 라고 했던 블레셋 사람 잇대가 있었고요. 또 제사장이었던 사독과 아비아달이 언약궤를 메고 다윗에게 왔었습니다. 또 오랜 친구이자 책사였던 후새 또한 다윗과 함께 할 것을 표현했습니다. 자, 이렇게 다윗에게 힘이 되어 주신, 주는 사람들도 있었는가 하면 오늘 본문에 보면은 정말 힘 빠지게 하는 인사들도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등장하는 사람이 욕쟁이, 아, 욕심쟁이 시바입니다. 예, 욕심쟁이 시바. 시바 여러분 혹시 기억나세요? 그는 사울 가문의 종이었는데 이 다윗의 명령으로 므비보셋을 섬기게 됩니다. 근데 어쩐 일인지 그가 피난길에 오른 다윗을 찾아옵니다. 자, 그것도 그냥 빈손이 아니고 나귀 두 마리에다가 뭐 잔뜩 먹을 것을 싣고 왔는데 빵 이백 개, 또 건포도 백 덩어리, 야자 열매 백 개, 그리고 포도주를 가죽부대에다 하나 가득 담아가지고 그리고 다윗을 찾아온 겁니다. 다윗은 급하게 피난길에 오르게 된지라 아마도 식량을 제대로 챙길 겨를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시바가 알아서 딱딱 챙겨가지고 필요한 것들을 바리바리 싸들고 온 것입니다. 얼마나 고마웠을까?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시바라고 하는 종이 정말 고마웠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궁금한 일이 생기는 거예요. 므비보셋은 어떻게 되었을까? 시바의 주인이었던 므비보셋이 보이질 않는 거예요. 자, 이렇게 물어보니까 삼 절 중간에 보세요. 시바가 대답을 합니다. 그는 지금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맞는 이야기입니다. 자, 므비보셋은 과연 지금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습니다. 근데 이유가 뭐냐? 그 다음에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야 이스라엘 사람이 자기 할아버지의 나라, 사울의 나라죠. 사울의 나라를 자기에게 되돌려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건 새빨간 거짓말이었습니다. 나중에 확인한 결과 므비보셋은 변심한 적도 없었고 오히려 시바가 나귀를 가져가는 바람에 두 다리를 못 쓰는 장애인으로서 꼼짝달싹할 수 없는 형편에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는 주인을 모함합니다. 다윗 왕이시여, 므비보셋은 그동안 왕을 따르는 듯 했지만 사실은 할아버지의 나라 사울의 왕국을 되찾을 꿍꿍이를 품고 있었던 겁니다. 이런 이야기 해주는 거예요. 자, 왜 이런 거짓말을 늘어놓았는가? 그가 욕심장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의 욕심 때문에. 그래서 오늘 어, 설교 제목에 시바를 뭐라고 표현했느냐? 욕심장이 시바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는 므비보셋의 재산을 가로챌 요량으로 그 욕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짓말한 거죠. 그래서 다윗과 므비보셋 사이를 이간질할 그 절호의 찬스를 놓치지 않았던 겁니다. 자, 그러자 평소에는 침착했던 다윗이 이 상황에서 막 화를 벌컥 내는 겁니다. 화를 분명히 냈겠죠. 사 절 보세요. 왕이 시바에게 말하였다. 므비보셋의 재산을 네가 모두 가져라. 시바가 대답하였다. 임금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임금님의 은총을 입는 몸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다렸다는 듯이 임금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임금님 다윗이 주는 것을 다 받아 챙기는 그런 모습입니다. 시바의 목적은 하나입니다. 므비보셋의 재산에 욕심이 났고 그것을 챙기려고 했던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이때 다윗의 심정은 어떠했을까? 절친 요나단의 아들이라고 해가지고 자기 자식처럼 아꼈습니다. 한 상에 둘러앉아서 맨날 밥도 먹었습니다. 그 말은 왕자에 준하는 지위로 므비보셋을 복권시켜 주었다는 뜻입니다. 할아버지의 재산도 므비보셋에게 넘겨주었습니다. 배은망덕도 유분수지, 이렇게 은혜를 입고도 배반을 하는가? 다윗이 분노할 만합니다. 이 말이 사실이라면 다윗이 분노하는 것은 그건 타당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한쪽 말만 듣고 그것이 사실이라고 단정 지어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이 경솔했던 점이었습니다. 그는 사실관계를 먼저 확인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욕심쟁이, 거짓말쟁이, 이간질쟁이 그 시바의 말을 듣고 그는 그냥 단정을 지어버린 겁니다. 내가 배반을 당했구나. 근데 오늘 시바가 하는 짓을 보면은요, 마귀가 하는 짓하고 너무 똑같아요.
광명의 천사를 가장하고 와서 다윗을 홀딱 속이는 폼이 꼭 마귀와 같습니다. 겉으로 보면 정말 천사 같지요. 다윗에게 정말 꼭 필요한 게 식량 아닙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그 필요한 식량을 주면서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다 챙기는 거죠. 속을 들여다보면 시커먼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제 곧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뭐라고 했죠? 주님, 절대로 안 됩니다. 아직 주님께서 하실 일이 많습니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사탄아 물러가라. 여러분이 저를 위해서 뭔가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그게 아무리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한테 사탄아 물러가라 이러면 여러분이 얼마나 시험을 받으시겠어요? 그게 아무리 하나님의 뜻이, 뜻에 맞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제가 여러분한테 사탄아 물러가라 이러진 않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지금 이 상황을 간파하고 계셨던 거예요. 지금 이건 베드로의 문제가 아니라 베드로를 조종해서 베드로를 움직여서 그 뒤에서 역사하는 마귀의 권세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은 꿰뚫어 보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미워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이 야단치셨던 것은 사탄 마귀의 권세이지 베드로에게 야단치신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사람 미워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기도도 하지 않고 또 영적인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그러니까 자꾸 사람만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영 안으로 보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사람이 보이는 게 아니라 그 뒤에서 역사하는 마귀가 보이는 거죠. 근데 왜 우리는 자꾸 사람을 미워하는가? 왜 자꾸 우리 눈에는 사람만 보이는가? 기도하지 않아서 그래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려고 하지 않는 거죠. 이것이 오늘 다윗이 저질렀던 실수이고 우리가 저지르며 살아가는 실수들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이런 일들이 생겨나게 될 때, 갈등과 또 이런 많은 문제들이 생겨나게 될 때 우리가 교회 안에서 불편하게 만들어서 좋은 건 딱 하나입니다. 마귀밖에 없어요. 마귀. 우리가 서로 틀어지면 제일 좋은 건 마귀입니다. 여러분, 어, 형사가 수사를 할 때 말이죠. 어, 어떻게 수사를 시작하죠? 요 사건으로 인해서 제일 득을 보는 사람이 누구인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사건을 풀어가죠. 자, 생명보험을 든 사람이 죽었어요. 그러면 형사가 어떻게 사건을 해결해 갈까요? 요 생명보험을 타는 사람이 누구인가? 예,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겠죠. 그렇게 사건을 풀어가는 겁니다. 자, 우리가 서로 부딪혀요. 갈등해요. 싸워요. 서로 미워해요. 싫어해요. 우리가 어떻게 풀어가야 되죠? 요 일로 인해서 가장 이득을 보는 존재가 누구인가? 마귀라는 거죠. 마귀.
여러분이 교회 안에서 불편한 관계가 생기고 서로 갈등하고 부딪히고 반목하고, 그래서 제일 좋은 게 누구냐 하는 거예요. 마귀 좋아하는 일 하는 겁니다. 마귀가 가장 큰 베네피셔리가 되는 거죠. 마귀가 좋은 일을 우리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슬퍼하시는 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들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 마귀의 궤계를 간파하는 영적인 분별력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이 여러분에게 와서 어머 어머 저 사람이 저랬다며, 저 사람이 그런 사람이라며 나쁜 말하고 또 어떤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이렇게 이간질하고 이러면 여러분이 딱 간파를 하셔야 돼요. 아, 마귀가 역사하고 있구나. 자꾸 이렇게 눈앞에 보이는 사람, 눈앞에 보이는 현상, 이거로 끝내지 마시고 그 너머에 마귀의 권세가 있구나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될 때 그 사람한테 사탄아 물러가라 이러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우리끼리 좀 암호를 만들자고요. 그래서 사탕아 물러가자 이러든지, 아니면 <laughs> 뭐 사탕 필요하세요 뭐 이러든지, 하여튼 우리가 좀 신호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그러면 마귀가 기뻐하는 일이구나, 사탄이 좋아할 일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좀 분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간질의 명수 마귀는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을 마귀는 원합니다. 그래서 은혜를 못 받게 하는 거죠, 마귀가 하는 짓은. 그래서 예배 시간에 자꾸 졸게 하고 말이죠. 예배 순서 자꾸 틀리게 만들고 <laughs> 말이죠. 오늘 제가 막 굉장히 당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말씀 듣는데 졸음마귀 막 졸음이 막 오죠. 왜 졸음이 올까요? 어제 너무 늦게 잤잖아요. <laughs> 일찍 일찍 주무시고. 아, 근데 충분히 잤는데 또 졸리네. 예배 시간만 되면 졸려. 아, 그러면 여러분이 아셔야죠. 아, 이 마귀가 역사하는구나. 이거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자꾸 이게 불평거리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뭐는 어떻고, 뭐 찬양팀 왜 저런 노래를 부른대, 성가대 연습을 안 했구만, 또 들어오는데 뭐 안내 보는 사람, 아, 이게 멀쩡하게 잘 보고 있는데, 아, 나를 쳐다보는 눈빛이 좋지 않았어 <laughs> 막 이러면서, 아, 오늘 메뉴가 또 왜 이 모양이야, 내가 싫어하는 카레를 하네 막 이러면서 불평, 네, 불평마귀. 그게 사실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런 거 가지고 불평하게 만들고, 그래서 하나님 만나는 것을 자꾸 이렇게 어렵게 만드는. 그래서 제일 우리가 참 자주 접하는 게 이게 섭섭마귀인 것 같아요. 서로 이렇게 섭섭하게 만들고, 서로 이렇게 오해하게 만들고, 이간질하게 만드는. 여러분, 마귀에게 속지 마십시오. 마귀에게 농락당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은혜에서 멀어질 때 가장 기뻐 뛰는 녀석은 마귀입니다. 가장 큰 이득을 보는 존재는 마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서로 미워하고 반목하고 그러면 기도가 잘 안 돼요.
이게 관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오죽하면 예배 드리다가 관계가 불편한 게 생기면 그거 해결하고 와서 그리고 예배 드리라고 하시 그 상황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욥의 범죄로부터 시작된 사건이 아니었어요. 사탄으로부터 시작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잠시 사탄의 활동을 허용하셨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결국은 욥에게 유익한 일을 행하세요. 욥에게 유익한 그 일을 하나님께서는 행해 주시는 것입니다. 욥에게 유익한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욥기 끝에 보면은 욥의 재산이 두 배로 늘어나거든요. 그겁니까? 그게 욥이 받은 유익인가요? 욥에게 좋은 일이 일어난 게 재산이 많아진 겁니까? 아니죠. 여러분, 재산 많은 거는요, 아니 어차피 많은 거 그거 세지도 못해요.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러면 이 어마어마한 일을 통해서, 이 아픈 일을 통해서, 어려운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욥에게 주시고자 하는 일은 무엇이었는가? 욥이 전에는 하나님을 귀로만 들었어요. 간접적으로만 하나님을 알았던 겁니다. 근데 이 고난의 상황들을 통해서, 이 아픔들을 통해서 이제는 욥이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있는, 직접적으로 체험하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하나님하고 더 친밀해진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욥이 잃어버린 그 가족들, 그 상처, 그 아픔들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욥에게 이미 나버린 그 상체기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 그 상체기는 고스란히 남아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한테 좋은 일이 일어난다고 해서 상처받은 것이 다 지워지는 게 아니에요. 그 상처는 고스란히 남아있는 거예요. 그 기억은 여전히 아픔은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상처와 아픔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더 큰 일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그 이루 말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욥의 삶 속에 벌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정금으로 만들어가기를 원하십니다. 상처를 머금은 더 큰 사람으로, 더 영롱한 보석으로 우리를 다듬어 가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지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고 계시는 일입니다. 다윗이 받은 상처, 그거 잊혀지겠습니까? 그 배신감, 그 아픔, 그거 잊혀지겠어요? 그 상처와 아픔은 고스란히 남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더 큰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믿음이 뭐냐? 믿음은 해석을 잘하는 겁니다. 기도도 안 해보고 상대의 마음도 헤아려 보지 않고서 함부로 우리가 해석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몸이 편찮으셔서 신방을 갔는데 우리가 말을 조심해야죠. 이 얘기를 하는데 아 무슨 죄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냐고 회개하시라고 이러면 되겠습니까? 정말 기도도 해보, 이런 분들은 신방 가시면 안 돼요. 신방 다니시면 안 돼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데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외아들을 주실 만큼, 우리를 위해서 살과 피를 찢으실 만큼, 피를 내실 만큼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언제였죠? 우리가 완벽했을 때? 우리가 강할 때? 우리가 의로울 때? 아닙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해요. 우리가 아직 약할 때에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오 장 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무엇입니까? 우리가 약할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악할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요즘에 우리가 수요일날 로마서 보고 있는데요. 이게 복음 중에 복음이에요. 복음이 뭐냐? 우리가 악한데, 우리가 약한데, 그런데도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내가 뭘 잘해서, 의로워서, 완벽해서, 대단한 존재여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게 아니라, 우리가 아직 약한데, 우리가 아직 약, 악한데, 죄인인데, 그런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 확실한 믿음 속에서 우리에게 벌어지는 일들에 대한 해석을 우리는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그 막힌 담을 허물어뜨리시고 무너뜨리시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우리 인간과 인간의 관계를 우리 하나님께서 새롭게 해주셨어요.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속지 마세요. 오해하지 마세요. 마귀는 계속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너 같은 것이 뭘 한다고. 너는 안 돼, 안 돼. 야, 너 네 부모, 야, 그런 부모에게서 태어나고 나는 왜 부모가 이래? 나는 왜 집안이 이래? 나는 왜 건강이 이래? 나는 왜 생긴 게 이래? 그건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해석입니다.
나 같은 것이 뭘 한다고. 나 같은 사람은 안 돼. 나는 왜 이런 상황 속에 있을까? 마귀는 계속해서 이런 해석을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그 마귀의 잘못된 해석에 농락돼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죽으셨어요. 우리가 약할 때, 그리고 우리가 악할 때 이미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마귀의 해석에 우리가 농락돼서는 안 됩니다. 부모를 잘못 만나서 그렇다고요? 나는 태어나기를 못나게 태어났다고요? 나는 뭘 해도 안 된다고요? 그거 다 마귀가 우리를 속이고 농락하는 것입니다. 그건 마귀가 하는 짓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아들을 주실 만큼 하나님에게 저와 여러분은 소중한 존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인식, 나의, 나라고 하는 존재에 대한 인식이 달라지면 해석도 달라질 수밖에 없는, 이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믿음이 생기면 내 인생에 대한 해석이 달라지게 되는 거죠. 다윗이 시바를 만났을 때는 흥분해서 경솔한 판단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 시바에게 므비보셋의 재산을 다 줘버렸죠. 그런데 시므이를 만났을 때는 좀 다르게 반응을 하죠. 십일 절 보세요. 나의 몸에서 태어난 자식도 나의 목숨을 노리고 있는데 이러한 때에 하물며 저 베냐민 사람이야 더 말해 무엇하겠소. 주님께서 그에게 그렇게 하라고 시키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내버려 두시오. 다윗이 아는 겁니다. 아, 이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이구나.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이구나. 더 놀라운 것은 십이 절입니다. 우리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혹시 주님께서 나의 이 비참한 모습을 보시고 오늘 시므이가 한 저주 대신에 오히려 나에게 좋은 것으로 갚아주실지 누가 알겠소. 지금 다윗은 오로지 한 가지 소망을 거는 겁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긍휼하심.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맞으면 내 그 말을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이 틀리면 하나님께서 그 저주, 시므이의 저주를 들으신 그 하나님께서 그것을 긍휼히 여기시사 나에게 선하게 행해 주실 것을 누가 알겠느냐. 그렇게 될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소망을 품고 다윗은 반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하나님께 범죄했습니다. 저를 살려주세요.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저는 심오한 영적인 해석보다는 그냥 평이한 우리의 삶 속에서 이해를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더불어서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는 하여튼 별의별 사람 다 있습니다. 정말 나에게 힘이 되어주는 사람도 있고 힘 쪽쪽 빠지게 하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중에는 욕쟁이도 있고 욕심쟁이도 있고 이간질쟁이도 있고, 또 다음 시간에 우리가 보게 될 아히도벨이라고 하는 사람을 보면 이 사람은 다윗의 후궁들의 욕을 보이는 사람, 욕으로 쫙 가죠. 욕쟁이, 욕심쟁이, 욕을 보이는 사람, 이런 우리의 삶에 있어서 힘이 쪽쪽 빠지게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튼 원하지 않든 이런 여러 종류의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통해서 더욱더 성숙한 사람들로 변화되어져 가야 합니다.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거예요. 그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일까? 우리를 점점 더 성숙한 사람으로 주님께서는 만들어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은 약점이 무엇입니까? 다윗을 보니까 자기 앞에서 아첨하는 사람한테는 완전히 속아 넘어갔죠. 자기 앞에 대놓고 막 욕을 하는 사람은 오히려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다윗의 약점이 어디에 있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what about you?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디에 약하세요? 아첨하는 사람에게 약하십니까? 대놓고 욕하는 사람에게 약하십니까? 각자 다 자기 약점들이 있을 거예요. 또 강점이 있을 거예요. 이번 주에 여러분 목장에 가셔서 그거 한번 좀 나눠보세요. 나는 어디에 약한 사람인가? 내 약점은 무엇인가? 내 강점은 무엇인가? 한번 서로 이야기도 해주시고 각자 자기의 간증도 자기의 이야기도 좀 하면 좋겠어요. 이걸 통해서 우리의 약점을 보완하시고 우리의 강점을 개발하셔서 계속해서 다윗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예수님을 닮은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해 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